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번역한 자들이 한국에서 그것만이 유일한 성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요, 한 사람이 번역한 거예요. 보통 박사, 히브리어 헬라어 박사들이 한 권씩 맡아가지고 수십 수백 명씩 그걸 다 연구하면서 서로 맞춰봐야 됩니다. 근데 혼자 번역했어. 혼자 번역하고서는 킹제임스 성경만이 유일하고 그 외 NIV나 모든 성경은 사탄이 다 변개한 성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NIV에 11구절이 빠져 있는데 봐라, 1.1획도 주님이 빼지 않는다고 했는데 왜 빠졌냐? 사본이 없으니까 빠져 있는 거예요. 사본을 8,000개를 연구했는데 8,000개의 라틴어 사본을 연구하다가 90% 이상 일치해야만이 여기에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사본에는 없는 게 대다수고 있는 거는 몇 개 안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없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11개가 없음이라고 써 있지만 성경 이 밑에는 어떠한 사본에는 뭐라고 써 있습니다 라고 밑에 나와요. 다 각주로. 근데 그런 거는 설명 않고, 그러면 한국말로 번역한 킹제임스 흠정역에는 왜 나와 있냐? 그 사람들은 8,000, 9,000개 되는 사본을 참조하지 않았어요. 1613년에 킹제임스가 번역이 나올 때는 사본이 50개밖에 없었습니다. 50개 사본 가지고 50개 사본도 불분명하니까 천주교 성경책을 그대로 많이 인용해서 여기다 넣어놨어요. 킹제임스 성경에. 그래서 천주교 그때 당시에 성경하고 킹제임스 성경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그때 당시 천주교 성경에 있던 말이 킹제임스 성경에 나와 있어요. 지금 천주교 성경은요, 그 말 다 뺐습니다. 왜? 사본이 많이 발견되면서 그게 없다는 것을 알고 뺐어요. 그런데 이들은 그걸 빼지 않았죠. 사본도 덜 참조하고 천주교 성경을 많이 참조했으면서도 그런 얘기는 하지 않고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만이 유일한 성경이다. 그러면 여러분, 1613년에 킹제임스 성경 나오기 전에 예수님 믿은 사람은 잘못 믿은 거네요. 네, 바른 성경을 안 봤잖아요. 여러분들도 킹제임스 성경 보고 예수님 믿었습니까? 개역 성경 보고 예수님 믿었습니까? 개역 성경 보고 대부분 예수님 믿었죠? 잘못 믿은 거예요. 유일한 성경이 아니거든. 변개된 말씀의 성경을 읽었는데 어떻게 예수님 믿었다고 해요? 그러나 그게 아니죠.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개역 성경을 봐도 주님을 구원받고 영접한 줄로 믿습니다. 그 플랫폼에 딱 가다 놓고는 이 성경만이 유일하다. 사탄에 변개한 그 성경을 보는 교회들은 다 사탄적이다.
지금 그게 CD로도 돌아다니고 유튜브로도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는지 몰라요. 그게 바로 이 시대의 비판의 영이에요. 사사로운 것 가지고, 본질이 아니라 사사로운 것 가지고 비판하고 교회를 갈라놓고 성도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고 기존의 바른 진리와 십자가 신앙 안에 있는 교회에서 벗어나게 함으로 사사로운 잘못된 교리와 신앙에 빠지게 하려고 하는 이단의 속셈인 것입니다.